샴푸액을 뭐야 이게?
카샴푸, 카샴푸.
네, 카샴푸. 이제 이게
이제야 진짜 세정력이
이제 닦는 거예요. 이제 샴푸를 본격적으로 예, 예.
이제 닦는 거라고요?
네, 맞아요.
아니 원래 그거 솔로 하는 거 아니에요? 솔로 이렇게?
그거 기스 다 가요.
네.
아, 몸이 진짜 너무 좋아.
아, 어떻게 참았대?
복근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어.
일곱, 그렇지. 여덟.
좋아.
되게 달라 보여.
10개, 10개, 10개.
진짜 잘생겼다.
귀여운데?
오늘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지난번에 민규 씨가 세차하는 법 알려준다 그래서 자주 단골 세차장에 가는 길입니다.
세차 가시는 거예요? 세차?
그거.
아! 뭐야, 뭐야, 뭐야.
또 있네.
제가 싼 거 아니에요. 저 받을 때부터 있었어요.
아, 그래요? 이거 원래 바로바로 해줘야 돼. 이거 부식되는데?
아, 근데 이거 앉았을 때 바로 닦아야 돼요.
아, 맞아요. 네. 그 본넷을 열고 그거 하기 전에 열을 식혀줘야 되거든요. 오! 이거 열을 좀 식혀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물 뿌리잖아요.
이게 필수 사항이에요.
그럼 뜨거운 거 올라와가지고 그 워터 스팟 생겨.
아, 진짜?
어디 가시는 거지?
우와, 저거 봐, 저거 봐.
저 뭔데?
대부분 세차하시는 분들은 그냥
자기 걸로 다 쓰죠.
아니, 지금 장비들이
아니, 세차 장비.
맞아요.
붓이 있어.
잠깐만.
아니, 왜 맨발로 해?
신발 이제 묻을까 봐.
안에, 안에, 안에.
아이고, 아이고.
대단하다.
아우, 대박이다.
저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어머.
붓으로 한다고 이거를?
이제 틈새 같은 것들을 붓으로 하면 좋아요.
깔끔쟁이다. 어머, 어머. 와. 섹시해.
물을 형 이제 전체적으로 다 뿌려줘야 돼요.
이거 그냥 뿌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냥 뿌리면 안 되고 이거를 위에서 아래로 뿌려야 돼요.
아.
위에서 아래로.
그러기엔 키가.
아니야, 이거 있어.
그렇지, 사다리 있어야지. 그렇지.
와, 막 느낌 나더라.
들고 다녀 이걸?
아니요, 베이마다 다 있어요.
아니, 있어요. 있어, 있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그건 아래에서 위잖아.
위에서 아래로.
아니. 아니, 여기서 이렇게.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은 여기 있는 먼지가 요 위로 안 올라가게.
그렇죠.
밑에서 위로 하면 밑에 있는 불순물들이 위로 올라가요.
위로 올라가요.
위로 다시 내려앉겠지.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아유, 깜짝이야.
어머머머머머.
형, 줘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배우자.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화보다.
아, 정석입니다, 정석.
화보야.
물로 1차적으로 때를 뺐잖아요. 통관을 해서.
원래 세차 이 정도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세차를?
원래 손세차 하시는 분들 4시간씩 하세요.
맞아요.
내 세차장에서 이 정도 안 해주잖아, 사실.
그렇지, 안 해주지.
맡겨도 이렇게 안
안 해주지.
보통 세차 처음 하러 오면 이걸 제일 재밌어 하거든요. 해봐요. 좀 잘 뿌려봐요.
이게 대박이야. 신나.
여기 하나도 안 되는데? 지금 봐봐. 나가지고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위에 올라갔던 게 다시 내려온다니까? 형, 여기 위에 올라가서 여기 위에. 그리고 여기 싸요.
아, 어떡하냐.
아니, 여기 위에 올라가서 위에.
열정적으로 가르쳐 주는데 제가 중간에 정신줄을 놓은 것 같아요. 내가 왜 여기서 이러고 있지라는
그 표정이야, 맞아.
생각을 잠깐 할 정도로 조금
지금 초점 나갔는데요, 지금.
좀 때를 불리는 동안 이걸로 이런 데 보면 틈 있잖아요. 뭔가 미트질 했을 때 잘 안 닿는 부분들. 이런 틈새 있죠.
아우, 야, 이거.
아니, 저렇게 해서 청소 언제 해?
이거 세차할 때 항상 하시는 거예요?
응.
저 가르쳐 준다고 일부러 하는 거 아니죠?
아니야, 진짜로. 아니, 이거 해야지. 살살 해야 돼, 살살.
뭐 아직도 안 끝났어?
나 진짜.
종일 앉아있어.
보통 영화에서 사건 현장에 있는 차도 <laughs> 이 정도는 깨끗하게 세차 안 하는데.
이거는 지금 거품 나오는 거에 이제 휠 클리너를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철분 제거라 그래가지고 철분을 제거하는 건데.
대단하다.
깔끔하다, 진짜.
저 전용 부신 거잖아요.
그쵸, 그쵸.
와.
끝난 게 아니었어. 뭐야?
이거 뭐 미트?
샴푸액을 뭐야 이거?
카샴푸.
네, 카샴푸. 이제 이게
이제야 진짜 세정력이
이제 닦는 거예요. 이제 샴푸를 본격적으로 예, 예.
이제 닦는 거라고요?
네, 맞아요.
아니, 원래 그거 솔로 하는 거 아니에요?
뭐 한 거예요,
솔로 이렇게?
그거 기스 다 가요.
네.
아, 꼼꼼하다.
그치? 어머, 어머.
이 물기를 닦을 때 아, 맞아요.
너무 바닥바닥하면 안 돼요.
이렇게 쓱 해야 돼. 이게 관리가 잘 된 차랑 안 된 차는 물기 닦을 때 바로 나요.
보람이 있어.
고생하셨습니다. 세차한 차 보니까 약간 뿌듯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민규 씨한테 좀 더 고마운 마음이 좀 더 생겼었던 것 같아요. 기회만 된다면 뭐 간소하게 하면은 또 하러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각쟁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운동을 평소 같이 하는 형들이에요.
이제 아, 저희 매니저요.
저 유이준이라고 합니다.
아, 이준님. 네.
현우 씨.
안녕하세요.
김범진 씨.
같이 해야죠, 같이 해야죠.
자주 나오시네, 성준 씨.
아, 근데 괜찮으시겠어요? 저희 운동 좀 빡세게 하는 스타일이라.
아이, 지긋다.
겁을 먹고 오긴 했는데 뭐 일단 해보려고요. 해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지만.
근데 민규도 사실 잘 못 따라와서. 네, 준비합시다.
어머, 어머. 찢었다.
와.
심주가 뭐야? 운동할 맛 나겠다.
어깨? 오케이. 자, 들어가자.
아, 기대된다.
하나, 둘,
더 내려, 더 내려.
넷, 다섯, 여섯, 넷.
웃어, 웃어, 웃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웃어, 웃어. 다섯, 여섯.
건전하다. 운동 크루예요? 뭐 술 이런 게 아니라.
근데 원래 이렇게 지켜보면서 하는 거야?
으쌰으쌰 해주고.
네, 맞아요.
역시.
근데 이런 거 안 할 수가 없겠다. 서로 보니까, 그치요?
열심히 안 하나 하나 톡 해봐요.
자, 에이스 갑니다, 에이스.
아, 우리 에이스.
와우.
기대된다. 예, 하나, 둘, 셋. 자, 이제 현우는 마지막까지 웃음을 잃지 않을 거야. 봐봐. 그지? 그지?
미소, 미소.
멋있다, 멋있어.
어떻게 웃으면서 하지?
무슨 일이야, 이게.
아유, 좋아, 아유, 좋아.
아이, good. 떨어진 것 같은데, 또.
세븐과 이다혜를 연결해준 최성준 씨.
둘, 셋.
좋아, 아우.
응, 가뿐하지. 깃털 같은 무게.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좋아. 아, 좋아. 매니저님 도전?
후드를 입고 있다는 것 자체가 운동할 생각이 없다는 얘기예요.
자, 들어오세요. 자, 준비. 할 수 있다. 준비. 하나, 둘, 셋. 어깨 붙이고 가슴 열고.
무슨 표정이에요?
자, 셋.
매니저님 내일 세수 못 하시는 거 아니에요?
자, 둘, 셋. 아름다운 생각.
세차들랑 같은 표정이네. 내가 왜 여기 있나?
아, 지금 너무 아파요. 이 이상 안 들어가요, 지금.
안 하다 하면.
안 들어가요, 이게.
다음. 자, 준비.
근데 범진 씨 이분은 몸 되게 좋은데? 아, 훌륭하다.
그러니까 나시를 입었다는 자체가 나 근육에 자신 있어요.
그렇지. 광배 봐.
난 잘할 것 같아.
에이스야, 에이스.
어.
시작.
어깨는
하나, 둘, 셋, 넷, 둘.
야, 할 수 있어. 아우, 범진 씨.
여섯.
아니, 이분 왜 이래?
어디가? 몇 개 남았어요? 사람들 안 믿을 거야. 얘가 몸 제일 좋은데.
야, 잡아주지 마, 잡아주지 마, 잡아주지 마.
잠깐만.
이게 분명히 녹는다.
진짜. 아.
내가 봤을 때 우리 매니저 형이 범진 형보다 잘할 수도 있을 것 같아. <laughs> 저도?
자, 이거 당기는 게 등 근육입니다.
Left down, left down.
Nice. 둘, 자, 넷, 오유, 다섯, 여섯,
남자네.
그렇지.
일곱, 오이구, 다섯, 여덟,
어우, 몸 좋다.
무서워.
열, 무서워, 무서워. 오케이, good. Nice. 잘했어, 잘했어.
올여름 준비해야 돼.
올 여름 반팔 좀 자주 끼는데요?
여름에 다 반팔 입지.
원래 여름엔 반팔 입어요.
여름에 다 반팔 입지 뭐 그거.
이게 상상했던 것보다 힘들었어요. 많이 힘들더라고요.
얼굴이 좀 홀쭉해지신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빠지셨나?
저녁 때니까 빠졌어.
아니, 뭐 하기로 했냐면 지채 씨, 우리 내기를 하기로 했어. 그래서 저거 발에 걸고 행잉해서 개수 제일 적은 사람이 밥 사는.
네.
갑자기.
벌써 힘들어서 말을 못하네.
배꼽보다 높게 올라가야지 무조건.
무릎이?
그치?
아, 현우 기대된다. 한번 벗어줘. 멋있게 한번 가져. 현우야, 너 까부해.
가요, 가요.
야, 현우야, 까부해.
현투.
야!
아, 몸이 진짜 너무 좋아.
준비, 시.
현우, 어우.
아, 어떻게 참았대?
넷. 헬스의 정석.
현우 씨 반전 매력이다.
셋,
아, 저런 표정으로 한다고?
안 힘들어, 이 형.
아니, 복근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어.
다섯, 일곱, 그렇지. 여덟,
좋아!
되게 달라 보여.
10개, 10개, 10개.
50개 했어, 지금?
어우, 좋다.
오케이.
대단하다 진짜.
아, 이건 진짜 리스펙다.
꼴등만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제 매니저님.
잠깐만요. 매니저님 없이 할까요?
없이 할게, 없이, 없이. 없이, 없이 할게.
아, 맞아. 이거 하기 힘들 거야.
자, 무릎.
11, 12,
12, 13,
하네.
13,
17.
처음 하는데 이걸 하는 건 진짜 대단한 거야.
많이 하시네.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잘한다 이거.
진짜 잘했어요. 승부사인데, 승부사.
일곱,
여덟, 아홉. 와, 나 20개도 못할 것 같은데.
할 수 있다.
30개만 하면 되는 거잖아. 오케이.
준비 시작. 하나. 자, 셋, 넷, 다섯.
진짜 여름 빨리 왔으면 좋겠다.
여섯, 아홉, 열,
스물, 스물.
나 20개예요, 이제.
야.
둘.
아, 쟤는.
빨리 올려. 넷. 자, 카운트 안 간다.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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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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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아니, 아니, 아직.
24, 다섯, 24.
아직 아니야.
넷.
안 해, 안 해, 안 해.
제가 포기가 빨라요.
운동하고 맛있는 거 먹고.
나는 매콤한 걸로 먹을래.
너 매운 거 못 먹잖아.
못 먹어요. 못 먹잖아. 나는 잘 먹어.
또 시작이네.
또 맵부심이야?
계속 매운 걸 좋아한다 그래 못 먹으면서.
쓸데없는 부심을 부리는지 모르겠어.
아, 스트레스 받네. 형, 저 얼마 전에 불닭볶음면 먹었어요. 오리지널.
그러면은 민규는 저기 사장님이 제일 매운 거.
아니, 아니, 아니.
매운 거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매니저님 잘 드세요? 매운 거?
아니, 형 잘 먹어.
아, 조금?
조금 먹어요.
조금 먹는다는 사람들은 잘 먹는 거고 너 같은 사람들이
그렇지.
못 먹는 거야.
한 입 먹고 딸꾹질하고 침 흘리고 그러는 거야.
어버버버
어버버버 이러면서 그러는 거야.
왜 매운 걸로 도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제일 잘 먹어요, 여기서는.
아 그래요?
네.
한번 볼게요.
우리 일단 다 같이 매운 거 하나 기본적으로 시키고.
그래. 그거 나눠 먹자.
그러면 대가탕면 하나, 해물짜장면 하나, 그리고 게살볶음밥 하나, 쇠고기밥 하나,
아, 맛있겠다.
짬뽕 설마 해물짬뽕도 매워하는 거 아니겠지?
해물짬뽕 하나, 메인에 돼지고기 탕수육. 이 정도면 됐나?
네, 이거? 우와, 거의 그거가 까바로 보이는 느낌이다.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형 이거 제 민규표 이 탕수육에 찍어 먹는.
따로 만드는 거야?
식초랑 그거 해서 고춧가루?
그렇지.
아니 난 식초 안 넣어. 나 중학교 때부터 나 이렇게 해서 먹었었어.
그렇지. 간장에다 고춧가루 뿌려야지.
감사합니다.
야, 뭐해?
쏟아야지. 좀 맛있다. 나랑 비슷하다 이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원래 조금
이 정도로? 거의 간장이 안 보일 정도로.
네, 그냥 걸쭉한 느낌?
이렇게 꾸덕하게. 이게 꾸덕하게 잘 돼.
이거 고추장 아니에요?
이건 좀 심하다.
아니 진짜 이거 아니 맛이야.
고추장인데?
아니 맛있다니까 진짜로.
이게 뭐야? 초고추장이랑
저렇게까지? 다진 양념처럼.
놓고 이거 좀 심한데?
야, 심하잖아.
땀 나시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맛있어. 일단은 이거 들어서 이거 찍어 먹어줘.
어, 그래. 내가 해볼게.
어, 궁금하다.
가져.
저렇게 처음 봤어.
이거랑 찍어 먹어.
맛있다.
와, 대박. 게살볶음?
해물짜장은 소고기.
아, 네.
굴짬뽕 제대로 나온다 여기.
매워 보이긴 한다.
야, 여기 고추게 마른 고추잖아요.
씹어줘야지. 아, 매울 텐데.
짬뽕 가시겠다.
매운데.
진짜 맛있거든요.
저거 봐, 또 머리 넘긴다.
비 와요?
왜 그래? 뭐야?
뭐야, 어디서 갑자기 시원한 바람이 오는데? 형이 부른 거예요?
해물짜장면 하나, 그리고 게살볶음밥 하나, 쇠고기밥 하나.
다 못 먹는 거야.
지금 전부 다 빨개지고 있는 느낌은 더워서죠?
우리 지금 여기 찜질방이야?
이게 지금 제일 맵다니까?
아, 그래요? 그건 뭔데요?
소고기 덮밥.
그 맵다고?
근데 이 모임 자체가 매운 걸 못 드시네, 다들.
<laughs> 맞아요.
소고기 덮밥.
아, 못 먹는
소고기 덮밥.
아씨, 소고기 덮밥 매워.
뭐가 매워요? 소고기가 매워요?
아니. <laughs> 소스가.
지금 안 매울 줄 알고 시킨 거 아니에요?
소고기 덮밥이 매웠어요?
사실 그날 시켰던 메뉴 중에 매운 거는 없었습니다.
어머.
아, 눈물 나. 음식 시켜.
야, 너 우는 거야? 뭐야? 뭐가 자꾸 얼굴에서 흘러?
어서 한국은 처음이지 그런 거.
내가 제일 잘 먹나 보다.
여기선 네가 낫다.
여기서는 괜찮잖아요.